해당 셀토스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소개 영상 본격적으로 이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천만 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비주얼, 최고의 상품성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셀토스 차량, 제 옆에 있는 차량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인기 좋은 등급이기도 합니다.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출중한 매물이기도 하고요. 무려 이백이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기도 하네요. 가장 중요한 옵션이라고 일컫는 유보 내비게이션도 들어감에 따라서 원격 시동, 미디어 플레이어, 내비게이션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이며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버건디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겠네요. 사회초년생이나 첫차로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셀토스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기아자동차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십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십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없음입니다. 사고에 있어서도 이력에 있어서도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죠. 가격이 정말 출중하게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천칠백오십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가성비 넘치면서 비주얼 그리고 옵션까지 챙길 수 있는 셀토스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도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무려 이백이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표도 지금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잠시 일시정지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나 편리한 주행을 위한 드라이브 와이즈 팩이 들어감에 따라 운전자로 하여금 운전 피로감이 확 줄어들 거라 예상됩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의 셀토스, 비주얼은 명불허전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버건디 색상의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럼 해당 셀토스 차량 상품화 상태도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저희 모니카 유튜브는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으로 차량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해당 셀토스 차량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서 거기에 투톤 루프가 추가 옵션에 들어감에 따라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소형 SUV 차량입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앞쪽 그릴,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상품화 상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깔끔한 모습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자 하면서요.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선텐 상태도 상품화 상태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차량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측면부도 보여드릴게요. 셀토스 차량은 앞모습도 멋있지만 측면부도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죠. 휠 같은 경우도 멋스러운 알로이휠 잘 들어감에 따라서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을 책임져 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루프 쪽은 물론 필러 쪽과 유리창과 선텐, 양쪽 도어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 있는데 정말 깔끔한 상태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도어 쪽 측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 줌업해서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깔끔 그 자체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측면부에 대한 전체적인 비주얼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자 해볼게요. 후면부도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셀토스는 앞모습 측면부도 멋스럽지만 후면부가 더욱더 멋스럽다 생각을 합니다. 루프 쪽부터 시작을 해서 유리창과 선텐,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 또한 하단부에 대한 상태도 너무 양호하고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후면부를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적재함도 천천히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쪽부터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해당 차량 버건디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 도어 트림도 멋스럽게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내부 좌측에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있기 때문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버건디 색상의 시트는 너무나도 비주얼 좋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키로수에 이 정도 시트 상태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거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말씀드리는 와중 이 열 도어 안쪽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체적인 도어 안쪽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면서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버튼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겠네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SUV 포지션인 만큼 정말 널찍한 이 열의 공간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시트 색상 그리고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할 거라 예상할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린과 동시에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핸들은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키로수 대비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은 물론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계기판을 이어서 보게 되면 실 키로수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잡아갈 수 있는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상단 쪽으로 보게 되면 유보 옵션은 물론 하이패스 옵션까지도 장착이 됨에 따라 체크해드릴게요. 이 차량 전차주분이 블랙박스 안 가져갔습니다. 블랙박스까지 챙겨갈 수 있는 셀토스예요.
전체적인 중단 센터 fascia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린과 동시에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 보여드릴게요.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으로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가장 중요한 옵션인 기아 커넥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디스플레이 창인 선명한 후방 카메라도 확인이 가능함에 담아드리고자 하고요. 바로 하단에는 미디어 트리 버튼들이 너무 좋은 상태예요. 송풍구 자체도 크랙조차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밑에 보게 되면 버튼 형식 이루어진 공조장치도 버튼에 대한 상태 너무 양호하죠. 센터톤 앞쪽에는 널찍한 드라이브 공간은 물론이며 다이얼 형식이 이루어진 drive mode select, 그리고 기어봉조차도 비주얼을 챙겨갈 수 있는 셀토스 차량이기도 합니다. 좌측 우측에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옵션을 비롯한 핸들 열선, 여러가지 옵션 버튼들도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고요. 컵홀더 쪽을 보게 되면 스마트키 두 개가 존재합니다. 중고차는 키가 한 개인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그런 걱정 없겠네요. 오토 홀드 옵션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여기까지 셀토스 차량이었고요. 이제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셀토스 차량이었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정말 출중하죠. 거기에 이백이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도 들어감에 따라서 옵션도 출중한 매물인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가장 추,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가격입니다. 천만 원 충만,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천만 원 중반대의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라고 일컬을 수 있겠네요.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천만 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셀토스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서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